쿠파의 부하들. 자, 모두 모여라. 네, 쿠파 대장님. 우리 빠짐없이 다 모였습니다. 오호, 다 모였네. 오? 붕붕, KK, 너희 형제냐? 아, 아니에요. 우리는 철권 몬스터 붕붕, KK. 오, 둘이는 철권 몬스터구나. 다른 몬스터들하고 이길 수 있구나. 사실 나도 철권이거든. 오? 마법사가 다 닮은 것 같은데? 레리, 이기, 레미, 마귀. 어이. 오. 레리, 이기, 레미는 마법사 같네.
아빠, 이 친구들은 마술을 잘 부리는 친구들이에요.
그래? 그렇군. 그 다음은
아빠, 내 친구들은 마법을 잘 부려요.
그렇구나. 오! 오! 나의 제자 가봉도 왔네. 네, 쿠파대장님. 오늘은 몬스터 모임이 있어서 왔습니다. 그래. 나에게 훈련시킨 몬스터들만 초대한다. 오? 엉금엉금, 너는 왜 커졌어? 거인약을 먹고 커졌어요. 제가 쿠파 대장님처럼 크거든요. 저는 엉금엉금 대장입니다. <clears throat> 어이, 그나저나 엉금엉금, 너는 왜 커졌냐? 어이, 그 약은 어디서 구했나? 마법의 세계로 갔는데 그 약을 먹고, 그 약을 먹으면 다시 원래대로 못 돌아온다고 하는데 커졌어요. 자, 너! 오, 넌 거인 같구나. 너는 충분히 거인스럽다.
저긴 내 성이다. 내 성에 함부로 들어가지 말 것. 난 쿠파주니어랑 내가 사는 곳이니. 네. 저는 대장 엉금엉금입니다. 오, 메카쿠파는 로봇이야. 딱깍 딱깍. 나는 말을 알아들을 수 있으니 쿠파주니어까지는 말을 알아듣는다. 오이, 아이스브러스, 초록 엉금엉금, 펄럭펄럭, 와르르. 응? 다 거북이같이 생겼는데? 오, 여기는 내 거북이 친구들 4명이에요.
저는 마른 뼈 와르르입니다. 저는 하늘을 날 수 있는 거북 펄럭펄럭.
저는 다른 친구들과 비슷한 초록 엉금엉금입니다. 저는 겨울에도 얼음을 샥 차갑게 날려주는 아이스브러스입니다. 와. 라하하하하하. 오이. 근데 철권이 너무 작은 것 같은데? 헉! 뭐지?
조각상이 되어라. 야!
와! 다시 원래대로 돌려놔.
네, 알겠습니다. 쿠파 대장 조각상님.
조각상이라고 하지 말고 대장이라고 불러.
네, 평.
나는 비행선 쿠파란다. 라하하하하. 다시 돌려놔.
네, 잣.
우와! 오, 마귀!
대단해.
네, 알겠습니다. 사라져라. 얍! 오이, 마귀야. 어디 있니? 호이, 우와! 마귀 어디 갔지? 다시 나타나라. 얍! 뿅! 오, 어이?
오, 레리는 귀엽게 생긴 마법사인데. 자, 으악, 설마 안 돼. 하지마. 야, 피. 이게 원래 내 모습이야. <clears throat> 이게 원래 내 모습이야. 저 등껍질로 하면 거북이가 되는 거지. 나는 거북괴수다. 아니, 난 원래부터 소였지. 음메. 어이, 뿔이 생기니까 소? 음메. 내가 원래 소였다고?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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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메. 내가 소가 되었다고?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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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메. 어이, 음메, 너는 으쌰? 어이, 너는 쿠파대마왕? 나도 소인데. 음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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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메. 어린 송아지가 팡! 끈수주에 앉아. 여기는 내 집이야. 여기는 내 용암길 집. 오, 울고 있어. 어이, 너는 소냐? 음메, 음메, 음메. 레리가 소를 만들었다. 음메.